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현대모비스 프리미엄 하이패스 단말기 AP500S는 RF 방식으로 통신 성능이 우수합니다. 설치와 사용이 간편하고 안정적인 인식이 매력적입니다. 4위입니다. 하이플러스 하이패스 자동 충전 카드는 연회비가 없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자동 충전 기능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유효기간이 없고 카드 등록이 간편해 많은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만도 무선 하이패스 AP350S는 선 없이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저전력 대기 모드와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이며 인식 성능도 탁월합니다. 가성비 좋은 하이패스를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하이패스 태양광 충전 무선 티패스 단말기 TL-720S 플러스는 설치가 간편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차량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요. 빠른 인식 성능과 우수한 배터리 효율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엠피온 무선 하이패스 단말기는 태양광 충전이 가능해 편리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고온에서도 안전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설치도 간편해 추천드립니다.